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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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아!
Nice! Nice!
아, 씨.
야, 뭐야, 못 떨어졌는데? 얘 뭐야?
<laughs> 아니, 야, 탈 건 미리 타지.
얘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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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.
아, 거리 안 닿겠구나.
와, 진짜!
와, 야, 성규 진짜 없네.
레전드!
갈리오 레전드네.
너무나! 아, 성.
가보자, 성규야. 우리 가람, 가람 가볼까?
어? 야. 일단 씨에스 똑같아? 한잔하고? 어 뭐야, 뭐 이거 이상한데? 아 잠깐만. 잠깐만, 아 잠깐만. 어 뭐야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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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상해. 아,
야, 근데 갈리오가 이렇게 되면은 너 갈리오 픽한 이유가 없어지는 거 알지?
아니 아니 아니. 아니 멈췄 아니, 아니 나 방금 멈췄는데? 아 잠깐만. 아니, 아니 나 방금 막, 아니 나 가만히 있었어. 아니 봐봐 이제 이거 아니 말해줘. 나 갑자기 멈췄다니까? <laughs> 아 멈췄다고. 아 이제 디도스 썼지. 아 이제 하다하다 디도스까지 쓰네. 아 나 진짜 아무리 이기고 싶어도 그렇지.
어, 집중해.
근데 또 문영이가 나 상대로 갱 많이 와서 살짝 의식해주면. 성규야, 숨 쉬어, 숨!
아.
성규야, 숨 쉬라고.
구도가 불합리하긴 하네.
<laughs>
구도빨이 좀 있네. 확실히 이주연이.
아, 근데 좀 기다리지. 내가 평타 먼저 치는데, 어차피. 음. 필요 근데 그 전령태고 해야 될 것 같은데. 근데 뭐 이 피로 전령 치면 뭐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야? 아, 진짜 짜증나네.
안돼! 휴. 제발. <laughs>
아씨. 평타 이게 다냐고 왜. 아, 나, 비, 나 비제는 처음 만난단 말이야. 아, 구도 정립 안 돼 있다고.
아, 야, 플래시로 쳐 잡아라, 근데. 아, 진짜.
미드, 미드 코르키 아니다. 애매하다. 에이피 해야 되니까.
어.
야야 기회야 기회. 야 지금 쓰고 거기.
원딜러 편 좀 나서.
<laughs> 아, 잠깐만. <laughs> 잘못한 것 같은데? 와! 아, 아. 오, 나이스!
아!
나이스!
아, 씨.
<laughs> 야, 뭐야, 못 떨어졌는데? 얘 뭐야?
<laughs> 아니, 야, 탈 건 미리 타지.
<laughs> 얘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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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.
아, 거리 안 닿겠구나.
와, 진짜!
와, 야, 성규 진짜 오늘 갈리오 레전드네.
레전드! 너무가! 뭐야, 뭐야, 뭐야.
아,
성규야! 일로 오라고. 아, 성규.
아 미친놈인가?
아, 나 몰라,
아 잠깐만. 야야야, 야, 미친놈이야 야 이거.
아, 나 몰라.
야야야.
어? 야, 야. 성규만. 아, 네 명이 와.
야야야야야야. 야 이전 시작됐다. 야 이전 시작이다 이거.
어.
이주연 이주연 갓주연. 아 못 끊어 못 끊어. 이거 좀 멀었어.
지렸다. 지렸다, 지렸다, 지렸다.
아니 뭐 가만히 있는 거 못 맞추냐 근데.
지렸다, 지렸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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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끔. 주현칸! 야, 정신 나왔다.
아, 왜 텔 탔어?
<laughs> 내가 살기는.
아 판정 뭐야 근데?
어, 뭐가 달려온다. 아니 근데 진짜 어디까지 막아? 야, 근데 이거 뭐 응징 안 되냐? 야, 근데 이게 안 되네? 이렇게까지 왔는데도?
아니 근데 얼렸는데 어떻게 저기서 얼려지지 근데?
근데 조합이 좀 안 좋은 것 같긴 해.
아, 에이, 이리 와, 이리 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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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으.
어? 어?
오!
뭐 해야 되냐 내가? 하려고 기가 막히냐니까. 아, 이건 롤체 지지를 보고 좀 말해줄래? 롤체 지지를 좀 보고 말해줄래? 약간 뭔가 아까 셌다잉?
형 일부러 딱 늦게 안 죽을 거 알고 늦게 탄 거지. 딱. 딱 모여있어 딱.
아, 이건 썼지? 음, 썼어, 썼어.
아, 서브님 갈려 죽어 먹겠다 이거. 여기서 어떻게 하냐?
썼지, 썼지. 야,
야, 깨줘 깨줘. 어.
하하하하.